기존 드릴은 구멍을 뚫을 때 여러 번 왕복 작업을 해야 하고 진동이 심해 손이 저릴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이 제품은 독일 군용급 텅스텐 스틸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10cm 두께의 강철판을 단 3초 만에 뚫을 수 있습니다. 마치 젓가락으로 두부를 찌르는 것처럼 가볍고 편리합니다. 독일 산업기술 부문에서 전문가 추천을 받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모든 드릴이 울산의 100년 된 공장에서 고온 담금질 공정을 통해 생산되며 40년 이상의 경험을 가진 숙련된 장인이 수작업으로 제작합니다. 경도는 시중의 기존 드릴보다 5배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십자형 산알 디자인은 매우 날카롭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정확한 위치를 실현할 수 있고 어떤 재질에서도 안정적으로 작업할 수 있으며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1초 내에 파편을 제거하며 뚫린 구멍은 원형으로 깔끔하고 매끄러워 거친 부분이 없습니다. 작업 효율이 200% 향상되며 연속 작업 10시간 후에도 손이 저리거나 아프지 않습니다. 유리에서도 구멍을 뚫을 수 있으며 가장자리가 매끄럽고 균열 흔적이 없습니다. 실내 장식용 전체 타일에서도 사용 시 유약면이 손상되지 않으며 남은 대리석도 두부를 뚫는 것처럼 쉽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벽, 스테인리스 스틸, 주철 등 이전에는 어려운 모든 재질이 이 제품 앞에서는 무력해집니다. 3, 4cm 두께의 강철도 쉽게 구멍을 뚫을 수 있으며 실제 테스트 결과 연속 300회 구멍을 뚫은 후에도 날끝 부분에 마모나 손상이 없으며 20년을 사용해도 초기의 날카로움을 유지합니다. 이제 이 드릴 세트를 통해 집에서 필요한 모든 드릴 작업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목공, 실내 장식, 가구 조립 및 야외 수리 등을 포함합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제조사의 특별 할인 행사로 2세트에 단 38, 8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후 제품의 품질 문제가 발생하면 언제든지 전액 보상하겠습니다.